전체적으로 조금 넉넉하고요. 기장감은 제가 지금 칠 센티미터 정도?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힐을 착용했을 때 이 정도 기장? 전체적으로 이게 앞에 one 핀턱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골반 라인이 그냥 뚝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오피스룩으로 적합한 핀턱 팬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원단은요, 폴리랑 스판 포함한 원단이기 때문에 찰랑찰랑 거리는 이런 원단감이고요. 이렇게 스판기가 있기 때문에 신축성은 있는 편. 주머니는 없어요. 두께감 다시 보여드릴게요. 두께감은 이 정도. 딱 가을, 그다음 봄, 가을, 초가을까지 쭉 착용하실 수 있는 초가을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슬랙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근데 이 지금 뮤틸 슬랙스 같은 경우는 one 핀턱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주머니가 없이 어, 부해 보이지 않게 잡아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콘솔 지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옆 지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허리 부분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여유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골반이나 힙이 좀 없으신 고객님들은 반치수 내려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힙이 약간 딱 맞는 느낌? 그럼요. 국내 제작입니다. 음, 원단이 그래서 진짜 탄탄하고 원단이 너무 좋아요. 이런 느낌. 진짜 원단이 탄탄하고 그리고 편해요. 이렇게 찰랑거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막 구기시더라도 이렇게 구기더라도 탄성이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